안녕하세요, 하이커스 재준입니다. 오늘은 예봉산에 왔어요. 지금 제가 자주 가는 코스인데 이쪽에 주차하고 왼쪽으로 꺾어서 올라가는 코스인데 보통은 팔당역 내려가지고 앞으로 통해서 등산로가 있는데 그쪽은 예봉산 정상을 찍어야 돼서 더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 활공장까지 바로 치는 코스를 선택을 했고요. 이제 길 옆에서 이 건물 옆을 따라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밭이 나오고 옆으로 우측으로 빠지면 등산로가 나옵니다. 그러면 위에 갈림길로 바로 올라서는 코스가 나타납니다. 오늘 날씨는 보시는 것처럼 비가 와서 갠 상태고요. 구름이 꽤 많습니다. 지금 시간이 7시 28분인데 한 1시간 정도면 이제 어두워질 것 같아요. 여기서 보시면 예봉산까지 2.6km 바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묘지가 하나 나올 거예요. 이렇게 묘지가 나오면 제대로 온 겁니다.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서둘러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면 야경이 굉장히 빼어난 곳인데 오늘 구름이 좀 있어가지고 어떤 풍경일지 살짝 기대가 됩니다. 원래 이 노을도 장난 아닌 게 이쁘거든요. 그냥 이 코스가 그 활공장으로 가는 방법 중에 제일 빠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10년지기 동생과 함께 왔습니다. 너무 좋네요. 여기 산이라 벌써 어두워지는 느낌입니다. 부지런히 올라갈게요.
아, 오늘 퇴근하고 지금 계속 정신없이 막 준비해서 바로 산 탈라니까.
아, 좋다. 그래도 이 속도면 1시간이면 가는데.
예.
아, 땀이 나는데 개운합니다. 아, 이제 10분, 15분 올라왔습니다. 예봉산까지가 2.7km니까 아마 능선까지는 2km 정도 될 거예요. 능선 올라가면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화이팅! <laughs> 이쪽으로 가는 그 팔당댐 뒤 이 코스는 그 팔당댐 앞으로 지나서 예봉산으로 올라가는 코스보다 길이 완만한 편입니다. 아, 그쪽은 계단도 많고 경사가 나름 있는데 그래도 이 코스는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그래서 빨리 오르신 분은 1시간, 좀 늦으신 분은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면 활공장에 도착을 합니다. 아, 많이 얻어졌네요. 아, 2.2km 왔고요. 아, 저희는 정상까지는 안 가니까 한 1km, 아니면 800m 남은 것 같아요. 아, 제법 얻어졌습니다. 이제 한 30분 정도면 헬기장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따, 고생했어. 숨 좀 돌려. 물 줄까?
아, 아니야, 괜찮습니다.
<laughs>
아유,
이제 마지막 오르막 한 번만 올라가면 이제 힘든 코스는 끝이 납니다.
아유, 작은 거리.
거의 1시간 10분 만에 그 예봉산 삼거리로 도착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저희가 팔당 1, 2쪽에서 올라왔고요. 이렇게 예봉산으로 가면 0.5km고 저희는 적갑산 방향으로 한 500m만 가면 될 거예요.
저희가 현희 씨가 여기일 거예요. 지금 저희는 팔당역에서 요렇게 올라온 겁니다. 요렇게 여기로 가면 여기 찍고 내려와야 되는데 저희는 바로 올라왔습니다. 가자. 자, 이제 500m만 가면 되니까 빨리 가서 배고픈데 식사하도록 할게요. 이쪽에 앉으셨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에 앉으셨구나. 바람 때문에 저기다 앉으셨. 여기 단독 있네?
어디요?
여기 단독.
텐트예요?
텐트잖아. 오늘 하루 보낼 제 텐트는 <laughs> 아니죠. 이렇게 비비색이고요. Outdoor Research 비비색입니다. 오랜만에 들고 나왔는데 이렇게 바람 부는 장소에서는 이런 비비색만한 게 없습니다. 바람의 저항을 거의 안 받기 때문에 아주 그냥 숙면할 수 있습니다. 남은 짐은 동생 쉘터에도 좀 집어넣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여기 앉아서 이게 멋진 야경 보면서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족발 좀 있어.
아, 쪽팔리 주세요? 형 많이 먹고 왔다.
정말 여기 벌레.
에. 괜찮아요.
개미벌레인가 봐.
벌레도 오랜만입니다. 막걸리도 오랜만이고. 형님이랑도 되게 오랜만이네요, 진짜.
그러니까 저 백패킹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우리 그때 어디냐, 명지산 그 상철이가 겨울에 했던 데 어디지?
어디였지?
포천에 어디였는데? 그지?
남자들 다 같이 갔을 때?
응.
네, 그 어디였, 파평산이었나? 아닌데?
그래, 기억이 안 나. 좀 안개가 좀 많이 꼈네요. 제가 하루 잔 비비색 형태입니다. 이게 Outdoor Research 고어텍스 원단의 비비색이고요. 원래 겨울에 가끔 쓰는데 바람 많이 불 것 같아서 챙겨왔는데 생각보다 바람이 안 불더라고요. 하루 잘 잤습니다.
옆에 계신 분은 벌써 정리하고 계시네요. 여기 뭐 더 있어도 볼 게 없을 것 같아서 일찌감치 정리하고 내려가서 동생이랑 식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정리 다 깔끔하게 했고요. 날씨가 계속 흐립니다. 어제 야경은 되게 괜찮았는데 아침 날씨가 이렇게 좋지 않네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안개가 많이 꼈어요. 옆에 원래 도봉산도 보이고 북한산도 보이고 저기 잠실의 롯데타워도 보여야 되는데 안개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이네요. 한강만 조금 보이고. 자, 이제 저희 내려가서 아침 식사 간단하게 먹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이 6시 16분입니다. 내려가면 아마 7시 반 정도 될 것 같아요. 저희 이제 하산 시작했고요. 하루 잘 자고, 바람이 새벽에 이렇게 많이 불지 않아서 잘 잤습니다. 다행히 비도 안 왔고요. 지금 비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서 서둘러 내려갈 것 같아요. 코스는 어제 왔던 코스로 그대로 내려가는 거고요. 밑에 주차를 해놨으니까 수거해서 아침 식사하러 가야겠습니다. 아침 메뉴는 콩나물국입니다. 콩나물국이 아니지, 콩나물 해장국입니다. <laughs> 어제 올라왔었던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팔당 1, 2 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이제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지금 7시 15분이고요. 한 15분 정도만 내려가면 아마 하산이 끝날 거예요. 길도 좋아지고 있고 아래 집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한 50분 만에 내려왔어. <laughs>
야, 올라갈 때 그렇게 힘든 것 같았는데.
올라갈 때 1시간 30분 걸리고
네.
내려올 때 50분밖에 안 걸렸네. 저 빨간색 건물을 지도에서 확인하시면 들머리 찾기가 쉽습니다.
이 건물 옆으로 이렇게 길이 있으니까 요 건물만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굉장히 접근성 좋게 예봉산 활공장 올라가서 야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다.
<laughs>
저희 그러면 이제 간단히 정비하고 지금 7시 20분인데 식당 가서 아침 먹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멋진 영상 못 보여서 좀 아쉽긴 하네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